와, 여러분, 와, 얘 화면빨 진짜 잘 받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버풀튜브 시온입니다. 오늘은 제가 언박싱을 해볼 겁니다. 네, 누구세요? 자, 이렇게 유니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받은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짠! 제가 이렇게 귀한 것 만지는데 그냥 만질 수가 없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택배 봉투가 아주 짱짱해요. 네, 짱짱합니다. 짱짱하긴 한데 이빨로 뜯기는 정도의 <laughs> 재질이네요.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 네, 아무 냄새 나지 않습니다. 저는 어떤 유니폼을 또 구매했을지. 짠! 짠! 네, 저는 이번 시즌 유니폼 두 벌을 구매를 했어요. 또 이렇게 한 번 더 비닐에 씌워져서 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얀색은 어웨이 키트이죠. 그리고 까만색은 바로 서드 키트입니다. 어웨이를 먼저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오, 이쁘다. 와, 여러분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이거 패턴도 괜찮고 이거 뉴발하고 봉황, 이거 네이비도 실제로 보면은 되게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 그럼 이 예쁜 유니폼에 과연 시원이는 누구를 마킹했을지 빠밤. 슉. 보셨어요? 짠! 바로 우리의 피르미누입니다. 와! 제가 이걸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그거 해야겠네요. 박수 짝짝! 짠! 네, 여러분, 뭐 아직 이렇게 택도 안 뗀 새 제품입니다. 여기 유니폼 요 재질이 고무 재질 같은 느낌? 되게 느낌이 좋아요. 패턴도 이게 은은하니 예쁘죠? 그냥, 그냥 흰색이었으면 조금 아쉬웠을 것 같은데 이런 무늬가 오히려 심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웨이 유니폼이 또 하나 더 있는데 그거랑 비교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십칠, 십팔 시즌 유니폼입니다. 이 시즌 유니폼보다 이때 유니폼이 조금 더 가벼워요. 일단 착용감이 가벼우니까 좋고, 사실 또 이것보다는 좀 얇아서 여성분들은 입을 때 이너를 좀 잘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조금 주의하셔야 되고, 아, 일단 그냥 이쁘다는 거. 아, 여기 라운드도 보시면 그냥 V자도 아니고 U자도 아니고 이렇게 곡선이 있는 V자여서 이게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더하는 것 같아요. 오, 진짜 마음에 든다. 이거 이쁘다.
여러분, 선수들보다 제가 더 잘 어울리지 않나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그리고 서드 키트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된다. 와, 여러분, 와, 얘 화면빨 진짜 잘 받는다. 와, 아니 저는 서드가 이렇게 이쁠 줄 몰랐어요. 와, 와, 넋을 놓고 보게 되네. 어, 일단 <laughs> 정신 차리고. 일단 어, 네, 패턴이 압도적이네요. 사실 올 여름에 네온사인 컬러가 유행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 아닌데 생각보다 진짜 이쁘네요, 여러분. 그럼 시온이는 이 서드 키트에 누구를 과연 마킹했을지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샥. 마네! 네, 제가 이렇게 마네랑 피르미누 유니폼이 없었어요. 좀 레트로 유니폼이 많다 보니까 이게 없었는데 이번 시즌에 이렇게 마킹을 했고, 그 소튼전 보셨어요, 여러분? 마네가 이거 입은 걸 봤는데 저 그때 반했어요. 이걸, 이거를 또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짝 짠! 네, 얘도 아직 택 안 뗀 뜨끈뜨끈한 신상입니다. 아, 택 떼기가 좀 너무 아까워요. 마찬가지로 어웨이랑 똑같은 재질이에요. 여기 부분은 약간 고무 재질 같은 거고, 뭐야, 나 처음 보는 것 같아. 뭔가 목이 길어 보이네요, 얘는. <laughs> 똑같은 라지 사이즈입니다. 검은색 유니폼이 하나 있어서 그거랑 비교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 유니폼인데요. 얘는 십육, 십칠 유니폼입니다. 이게 검은색 유니폼이라고 비교를 해보니까 얘는 진짜 새까맣다. 그리고 얘는 여기 패턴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 부분만 봐도 색깔이 이렇게 다르네요. 얘가 조금 더 연한 느낌? 재질도 이게 조금 더 가벼워요, 유니폼이. 더 가볍고 조금 더 얇고, 네, 그렇습니다. 그럼 홈 키트은 없느냐? 네, 제가 어웨이 서드 키트만 구매를 해서 홈 키트 유니폼은 없는데요. 대신에 저는 다른 제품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요. 짠! 살라가 마킹된 이번 시즌 홈 키트 핸드폰 케이스입니다. 이로써 마누라 라인 완성! 서드 키트, 마네가 마킹된 핸드폰 케이스를 이벤트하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께 진행되는 이벤트이므로 구독 확인을 위해 구독 목록은 공개 전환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 댓글에 핸드폰 기종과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핸드폰 케이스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기간은 팔월 이십삼일 금요일까지고요. 이십사일 토요일 이 영상 고정 댓글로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니폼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바로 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